네, 이제 확연히 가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가을은 우리가 흔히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하죠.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 그러니까 하늘이 높다는 것은 날씨가 청명하다는 것이고요. 말이 살찐다는 것은 그렇게 말이 살찔 정도로 음식이 많다. 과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철 음식이 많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이 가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독서를 한다든지 또 가벼운 산책을 한다든지 또 제철 음식을 즐기면서 이 가을 한번 자유롭게 만끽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을 하면은 우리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유명한 시가 있죠. 김현승 시인의 가을의 기도입니다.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무까지 다다른 까마귀 같이. 가을은 시인의 말처럼 기도하는 계절입니다. 우리의 내적인 성숙을 위하는 그런 계절인 것이죠. 또 가을은 사랑의 계절입니다. 아름다운 사랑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그런 계절입니다. 또 가을은 고독의 계절입니다. 이 고독을 통해서 더 고상한 경지에 이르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래서 이 가을, 이 시인의 말처럼 기도를 통해서 또 사랑을 통해서 이 고독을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는 복된 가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찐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진짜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가짜가 많은 세상에서 진짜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찐사랑이고 진국과도 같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곰탕을 끓이면은 한두 시간 끓여갖고 되지 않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끓여야 되고 그 진국이 우러나오게 되면 우리가 며칠씩 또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이 진국과 같은 것 같아요. 진짜 우리를 사랑하시고 정말 변치 않는 불변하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성격입니다.
하나님의 찐사랑은 먼저 사랑입니다. 우리 로마서 5장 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선한 사람, 훌륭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쉬운 일일 겁니다. 그런데 악한 사람, 죄인을 사랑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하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자신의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지금은 이 핵가족 시대이고 아이들을 많이 낳지 않기 때문에 이 외아들, 외동아들 뭐 이런 말이 외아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근데 예전에는 외아들이 드물 그런 시절에는 뭐 3대 독자니 뭐 4대 독자니 그런 말도 있었어요. 저는 2대 독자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 외아들이 굉장히 귀한 아들이죠. 근데 이렇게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세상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 영어 성경에 보면 이 오늘 본문에 이 외아들을 독생자로 표현하고 있는 이 외아들을 뭐라고 되어 있냐면 one and only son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이고 유일한 아들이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를 보내주셨는데 외동아들을 보내주셨는데 이분은 유일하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입니다. 이 귀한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희생시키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아들이 3대 독자고 4대 독자인데 이 아들 남에게 내어줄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독자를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아픈 심정, 그 미어지는 심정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찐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정죄를 당하지 않습니다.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일은 이렇게 위대한 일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운명이 생명으로 바뀌는 겁니다. 영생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믿음의 결과예요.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세상에는 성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공자니, 뭐 석가모니니, 뭐 수없는 성자들이 있죠. 그리고 자칭 구원자라는 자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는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는 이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찐사랑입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또 희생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그의 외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네 가지 심벌을 통해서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을 구체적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잠깐 자막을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이 네 가지 심벌은요, 이제 첫 번째 거는 하트이고요, 두 번째 거는 나누기고, 세 번째는 십자가, 네 번째는 물음표입니다. 먼저 첫 번째 하트는요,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나누기는요, 사람은 하나님과 나누어졌습니다. 십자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물음표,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먼저 첫 번째는 하트입니다. 하트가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사랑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뭐 음악이라든지 소설이라든지 드라마, 영화의 주제가 뭡니까? 사랑이에요, 사랑. 물론 다른 주제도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제일 많은 게 사랑입니다. 계속해서 사랑을 노래해요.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사랑을 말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사랑을 찾기 위해 목말라 하고 그 사랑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이 세상에는요, 진정한 사랑이 없어요. 성경은 진정한 사랑, 그것을 성경에서 찾을 수 있다고 하시는데 하나님이 그 사랑의 자체라고 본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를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어떻게 성장했는지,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내가 돈이 많거나 적거나, 내가 많이 배웠거나 못 배웠거나 그런 거 상관하지 않으세요. 내가 잘생겼거나 못생겼거나 그런 거 상관하지 않으세요. 그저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우리를 100% 다 받아주십니다. 사랑해 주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두 번째 심벌은 뭐냐면요, 나누기였죠. 나누기의 의미는 뭐였습니까? 사람은 하나님과 나누어졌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나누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모른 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그분이 필요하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죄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3장 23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사람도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인입니다. 이곳에서 기독교 신앙이 출발하는 겁니다.
아니, 나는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사니까, 나는 뭐 실정법을 어기지 않고 사니까, 나는 교통법규 하나 어기는 게 없어. 나는 죄인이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그 인식에서부터 기독교 신앙이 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는 것이죠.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만날 수 없고 하나님과 단절됐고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다른 사람들보다 자기만을 위하는 자로 전락해 버립니다. 그래서 서로 상처를 주고받으며 사람들과의 관계도 깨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죄는 서서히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심벌은 십자가입니다. 이 세 번째 심벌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우리가 힘들고 괴로워할 때 하나님 아버지도 함께 아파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나누어진 관계, 이 깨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독생자 주셨습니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독생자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 죄인들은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기 때문에, 멸망이기 때문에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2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여러분, 죄를 지은 자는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돌아가신 것이죠. 우리 대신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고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이 죄의 용서를 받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심벌요. 물음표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특별하고 소중한 이야기는 여러분의 믿음을 필요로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믿을 수도 있고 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믿지 않으면 나랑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이야기가 됩니다. 근데 믿으면, 믿고 기도하면, 신뢰하면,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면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한다는 것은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겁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면, 우리의 마음문을 활짝 열어서 예수님을 들어오게 하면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동고동락하게 되십니다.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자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그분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릴 수 있습니다. 자, 눈을 감으시고요. 자, 이제 눈을 감으시고 지금까지 제가 들려드린 이 구원의 이야기, 이 소중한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을 내 삶에 받아들이기 원하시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기 원하시는 분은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제 기도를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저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죄의 대가를 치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그 사실을 믿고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려 합니다. 제 삶에 들어와 주시고 당신의 사랑을 더 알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눈을 뜨시고요. 지금 그동안 예수를 믿고 계셨다 할지라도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의 구원자로 다시 한번 모셔드리시는, 그것을 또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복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통성기도 한번 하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 오늘 2부 시간에 있을 새생명 전도잔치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2부 예배 시간에 많은 이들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시고, 우리가 초대장을 보낸 분들 또 이 예배당에 오게 하시고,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이 영원한 선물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함께 우리 새생명 전도잔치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찐으로 사랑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먼저 사랑, 그 희생적 사랑을 가슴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가지 심벌을 기억하며 복음을 늘 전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새생명 전도단체를 통해서 수많은 이들이 영생의 선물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